안녕하세요, 엄장수입니다. 드디어 봄이 왔습니다. 시즌에 맞춰서 봄이 되면 이런 저수지나 강기나 댐에 이런 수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주변에 있는 나무나 커버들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봄에는 역시나 이 배스들이 산란을 하기 위해서 점차적으로 이런 커버로 올라와서 이제 몸을 데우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봄철 커버 낚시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봄의 커버 낚시를 공략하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캐스팅입니다. 그래서 어떤 커버를 선택하고 어떤 캐스팅이 중요한지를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준비한 거는 베이트 로드 스트라다고요. MH 모델입니다. 그 다음에 루어는 러버 지그예요. AK펀치 2008인치를 달고 있는 러버 지그입니다. 일단은 활성도가, 배스 활성도가 막 좋지가 않아요. 지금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민감해요. 그리고 얘네들이 몸을 데우기 위해서 나무에 붙더라도 민감하기 때문에 착수음을 줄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루어가 착수음을 가장 적게 낼 수 있는 피칭이라는 그런 캐스팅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 근거리에 보면 우리가 땅을 밟고 있잖아요. 주변에 이런 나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그 앞에 캐스팅하는데 피칭이라는 이렇게 붕어 낚시할 때 앞치기 하듯이 루어를 얹어놓고 앞으로 살짝 내려주는, 아주 간단하죠. 제일 중요한 게 로드랑 루어랑 길이가 중요해요. 우리가 캐스팅할 때 루어를 너무 짧게 잡으면 안 되고 릴의 길이보다 너무 길게 잡아도 안 돼요. 가장 편해야 되거든요. 릴이랑 루어랑 같은 위치에 있을 때. 그리고 캐스팅할 때 보시면은 제가 오른손잡이잖아요. 지금 오른손 할 때는 오른발이 좀 앞으로 가게, 오른발 왼발이 한 45도 돼 있죠. 그러니까 약간 비스듬하게. 그러면은 어깨가 이렇게 틀어진단 말이에요. 이 루어를 릴 길이만큼 얹어주고 캐스팅할 때 이 베이트 릴 핸들 보세요. 여기서 릴 스풀이 하늘을 보는 게 아니고 옆을 바라보게. 그리고 rod end grip이라고 하거든요. 뒷그립이 팔 안쪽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고 팔 바깥쪽으로. 팔 안쪽으로 했을 때는 여기 엄지손가락을 받쳐주는 주상골이 꺾이게 돼요. 꺾이게 되면은 이 회전 각도가 안 나오거든요. 회전 각도가 안 나오니까 이걸 바깥으로 빼면은 더 구부릴 수가 있어요, 로드 자체를. 그리고 캐스팅할 때 멀리 던지려고 앞에 로드 팁을 이렇게 구부린단 말이에요. 땡긴단 말이에요. 땡기면 안 되고 오히려 그냥 자연스럽게 로드는 그대로 있고 그네가 왔다 갔다 하듯이 요런 힘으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원추처럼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루어를 놓을 때 로드를 들어주는 이런 반동으로 루어를 놓을 때 로드를 들어주는. 그리고 베이트 할 때 여기서 하나 또 팁이 있다면은 브레이크 조절을 하잖아요. 베이트 릴은 캐스팅 할 때는 좀 잠궈 놓고 써도 돼요. 하지만 피칭 할 때는 많이 풀어놔야 돼요. 이런 식으로. 피칭할 때 서밍을 하는데, 서밍을 할 때 스풀이 지금 옆을 바라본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릴의 body랑 스풀이랑 클러치랑 요 삼각으로 잡아주는 거예요. 세 개를 같이 사이드를. 스풀만 잡으면은 너무 엄지손가락에 많은 면적이 스풀을 잡고 있으니까 계속 브레이크를 걸어요. 그럼 비거리가 줄고 루어가 자꾸 떠요. 브레이크를 잡으니까 끝에 가서는 body 쪽을 지지하고 3분의 1 정도만 스풀을 잡아주는 거예요. 엄지손가락에. 이런 식으로 적은 면적이 잡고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미끄러지듯이 캐스팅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궤적이에요. 루어가 놨을 때 내려가다가 로드를 들면은 올라가죠. 올라갔을 때 포인트에 우리가 착수를 해야 되잖아요. 비행기 착지할 때 어떻게 해요? 스무시 내려가죠. 올라갔다가 내려갈 때 스무시 내려가게끔 해주는 거예요. 그때 로드를 같이 내려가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루어가 올라갔다가 내려가듯이 쭉 같이 내려가요. 수면이랑 루어랑 맞닿는 이 각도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착수음이 적은 겁니다. 거기에 플러스 서밍을 하고 있죠. 그럼 거기서 멈춰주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뜰 거예요. 그쵸? 수면에서 뜰 때 탁 놓는 게 아니고 수면에서 뜰 때 미끄러져서 내려가는 거예요. 조금 더 한 10cm, 20cm는 더 앞으로 내려가는 거죠. 로드를 내려주면서 보세요. 소리가 점점 작아지는 걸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러면 착수음이 작을수록 좋나요?
좋죠. 왜냐면은 제일 중요한 게 착수음이에요. 정확도는 우리가 연습한다고 되는데 착수음은 정말 더 연습을 해야 돼요. 왜냐면 우리가 두 가지예요. 소리를 내서 고기를 유인할 건지, 소리를 적게 내서 고기가 안 도망가게 할 건지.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얘네가 활성도가 좋아서 고기를 쫓으려고 저기 뭐가 있다 해서 쫓아오는 게 아니고 자기가 몸을 데우려고 왔는데 앞으로 조용히 들어와야 되거든요. 조용히 접근을 해서 눈앞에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걸 바이트 할 수 있게끔, 입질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봄 커버 낚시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피칭이 제일 중요하고 착수음을 줄여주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rubber jig, weed guard가 있는 텍사스를 써도 되고 러버 지그를 써도 되고 no sinker를 써도 돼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러버 지그를 선호하는 게 이 스커트가 있잖아요. 지그 헤드에 스커트가 달려있는데 이 볼륨감이 물에 들어갔을 때 볼륨감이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우리가 커버는 나무가지도 있고 나무 기둥도 있고 수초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루어가 잘 안 보여요. 배스한테도. 배스 주변에 나무가 이렇게 있는데 작은 볼륨감이 들어가면은 나무에 가려져서 안 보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파장이 적어서 나무를 뚫고 들어오지를 못해요. 근데 이런 볼륨감이 있는 러버 지그를 쓰거나 큰 웜, 뭐 시즈미 무시 같은 경우 그런 웜을 썼을 때는 볼륨감이 있으면은 느껴져요. 보인단 말이에요. 나무가지 사이로 보여진단 말이에요. 그럼 거기 가서 먹는 거예요. 그래서 봄철 커버 낚시에서는 작은 루어보다는 좀 큰 루어로 조용히 착수해서 해야 확 먹는 거죠. 자, 지금 이 주변에 커버가 많은데 이게 우리가 물가로 가서 던져도 돼요. 물가로 가면은 확실히 가깝잖아요. 그렇죠? 가까운 대신에 그만큼 내가 노출이 되고 그만큼 나무랑 거리가 짧아지니까 로드가 나무에 가까이 가면 갈수록 방해가 돼요. 그래서 좀 떨어져요. 저 같은 경우는 물에서 한 5m, 한 7m 정도는 떨어져요. 10m는 너무 멀고 떨어져서 오히려 로드가 자연스러운 곳에서 캐스팅을 해주는 거죠. 조용히. 그래야 바이트를 해. 그럼 여기서 챔질하기도 좋아. 근데 내 몸 자체가 커버로 들어가 버리면은 로드 챔질이 안 돼요. 캐스팅도 안 되고. 그러니까 좀 떨어져서 하는 게 오히려 굉장히 좋습니다. 자, 여기 앞에 포인트가 굉장히 이상적인 포인트예요. 굉장히 좋아 보여요. 이 나무가 앞으로 누워져 있고 길에서 장가지가 바깥쪽으로 뻗어져 있죠. 자, 보시면 봄철 커버도 딱 두 가지예요. 제가 생각하는 건 두 가지예요. 나무 기둥 쪽을 노릴 건지 나무 가지가 뻗어 있는 바깥쪽을 노릴 건지. 근데 지금처럼 복사열을 많이 받는 부분은 기둥이 아니고 장가지 쪽이에요. 그래서 나무에 다시 한번 걸어볼게요. 지금 라인이 내려가고 있어요. 그쵸? 나무에 걸쳐져서. 그러면은 잠그고 여기에서 바닥을 찍었을 거예요. 그럼 활성도가 안 좋으면은 얘네가 보고 있는 거예요. 반응할 시간을 줘야 된다는 거죠. 살짝 띄워줘요. 5에서 10cm. 그럼 러버 지그는 쭉 올라오다가 스커트가 멈추면 쫙 펴져요. 밤송이처럼 쫙 펴져요. 호기심 자극하는 거죠. 거기서 다시 로드를 지금 몸이 따라 내려가는 로드를 같이 내려가요. 이런 식으로 아주 스무시하게. 그리고 다시 톡톡톡톡 올려주고 반응 없으면 내려가요. 이게 호기심 자극하는 거예요. 위화감 안 주고. 그러다가 얘네가 턱 하고 먹는 거는 정말 활성도가 좋은 거고, 보통 이런 커버 낚시에서 제가 한 마리라도 더 낚을 수 있는 거는 내려갈 때 얘네가 흡입을 해요. 먹고 있는 거야 지금. 입에 담고 있어요. 그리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근데 들었을 때 묵직하단 말이에요. 물고 있는데 묵직해져요. 배스 무게감 느껴져요. 물고 있을 때 얘네가 뱉던가 아니면은 꾹 끌고 가요. 꾹 당겨요. 나뭇가지가 당기듯이. 그게 미세한 차이거든요. 그때 클러치 라인 잠그고, 너무 가까우면은 라인이 터지는 경우가 많아요. 라인에 인장력이 없기 때문에 너무 짧잖아요. 그래서 조금 저 같은 경우 지금 멀리서 던졌잖아요. 그래서 인장력을 생각해서 여기서 짧게 딱 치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은 러버 지그는 헤비 와이어라 그래가지고 두꺼워요. 두꺼운 바늘을 배스 강박에 뚫으려면은 길게 뽑아내야 돼요. 꾹 단방에 살짝 꽂히는 게 아니고, 살짝 무게감 느껴졌어요. 꽂히는 게 아니고 길게 여기서 쭉 뽑아주는 거예요. 그래야 바늘이 뚫고 관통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데도 어이구, 오, 이런데도 좋아요. 이런데 <laughs> 봐봐요. 설명은 해드릴게요. 이 지금 길 앞에 바로 밑에 나무가 있잖아요. 대부분 아 여기 캐스팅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럼 좀 떨어져서 이렇게 넣는 거예요. 수심이 뭐 키케 한 뼘, 두 뼘 나오는 데인데 이런 데 붙어 있어요. 복사열을 받으면 이런 데 숨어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지나가든 말든 배스는 신경을 안 써요. 어차피 나무 뚝이랑 나무가 가려져서 사람이 지나가는지도 잘 모른단 말이에요. 여기서 갑자기 훅 빨고 들어간단 말이에요.
또 이런 데는 또 캐스팅이 어려워서 못 치는 분들이 더 많겠.
그렇죠. 그럴 때는 봐봐요. 너무 가까우니까 여기서는 피칭하면 오히려 뜨잖아요. 그러면은 플리핑, 이렇게 가까운 데는 캐스팅하지 말고 루어를 잡지 말고 라인을 잡아요. 라인을만 좀 뽑아서 살짝 내려놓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라인 같이 따라 내려가죠. 제 왼손으로 라인 잡고 흔들어주는 거예요. 로드 워크를 하는 게 아니고. 그럼 만약에 바이트 해서 끌고 간다, 툭 친다, 그럼 라인 놓고 챔질 딱 해주는 거죠. 라인 뽑아서 루어만 천천히 내려주는, 바이트 없으면 다시 뽑고. 그러니까 좁은 공간에서 활용도가 높아요, 이런 게. 일단 이른 봄시기잖아요. 제가 러버 지그를 굉장히 좋아해요. 보통은 이제 호그 계열이나 shad worm 그런 웜을 쓰는데, 이번에 AK 펀치 2.8인치가 새로 나오면서 달아서 트레일러로 사용을 해봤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 떨림, 기존에 그냥 물을 가르는 그런 파장이었다 그러면 AK 펀치 같은 경우는 물을 때려주는 이 바이브레이션 액션이 나오니까 확실히 커버에서의 볼륨감이나 어필력이 굉장히 좋았어요. 확실히 저는 이런 식의 좀 사이즈 좋은 배스를 노린다 그러면은 AK 펀치 2.8인치를 트레일러로 사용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힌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데지노의 스트라다 611 MH 플러스 모델의 solid tip인데 커버에서도 써도 되겠다 생각을 해서 사용을 해봤는데 팁이 확실히 solid tip이니까 살짝 야들야들해요. top 가이드 1번, 2번, 3번 가이드까지 여기가 solid tip이거든요. 야들야들하니까 커버에 들어가서 러버 지그가 무게감이 있잖아요. 러버 지그가 살짝 내려갔다 올라갔다는 게 나무까지 탈 때마다 따다다닥 부드럽게, tubular tip은 탁탁 튄단 말이에요. 근데 solid tip인가 야들하게 꾹꾹꾹 하면서 이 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배스가 물었을 때 살짝 물고 있을 때 이 이물감을 줄여주니까 확실히 더 오래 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굉장한 메리트가 있는 낚싯대구나. 지금 일단 저는 이 세팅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러버 지그의 AK 펀치 2.8인치, 그 다음에 스트라다 611 MH의 플러스 solid tip, 라인은 한 14에서 16파운드 정도 되는 카본 라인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전체적으로 피칭 피칭, 캐스팅을 알려드렸고 거기에 주의해야 될 점 약간의 노하우를 살짝 알려드렸는데 요 정도만 알고 있어도 봄철 커버 낚시 자신있게 하실 수 있는 팁이라고 생각하니까요. 여러분들도 하루 정도만 연습해 보시면 충분히 마스터할 수 있으니까 오늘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실제로 낚으면서 거기에 또 플러스 되는 팁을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아, 무서워서 못 간다 그랬지? 좀 이따 보면.
위로 같아.
물고 있어. 아, 물고 있어. 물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물고 있어. 찬아, 이겨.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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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해 첫 배스. AK 펀치 2.8인치. 화이팅! 네. <laughs> 이 볼륨감이 있으니까 확실히 배스가 사이즈가 좋아요. 야, 이런 커버에. 자, AK 펀치 2.8인치로 올해 첫 배스를 낚고.